계엄 포고령이 하달되었습니다. 가능한 장소부터 차로 조치하세요.
경찰은 무전 속 상급자 명령에 따라 통행을 차단했다.
그러니까 그게 불법이라고요. 그게 불법이에요, 불법.
네, 그 부분에 대해서는
못 들어가게 한 게 어딨어?
에서 경정문 사이에 으로 정착하는 지역 순마와 1단위 부대 편성 직원들은 월담을 금단하는 역할을 하시면 됩니다.
한쪽에서 이제 난리가 핀 상황이었으니 그쪽으로 경찰들이 몰려가는 바람에 그쪽은 그나마 경계가 허술했고요. 그때를 틈타 이제 월담에서 들어갔습니다.